지금부터 세계불교 승왕청 세계승왕 연화 주광석 이하의 주석사찰 현판식을 봉행하겠습니다. 불법등하면 전부 카트에 주시기 바랍니다. 불, 법, 승, 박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삽입된 것은 전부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불, 법, 승! 아, 박수! 예. 예, 지금 현재 오늘이 중창 불사가 되겠습니다. 세계승왕 인왕 신판석 큰 스님 열반으로 인해서 제3대 승왕으로 추대되신 연화 세계승왕님께서 먼저 간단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그럼 먼저 상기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어서 반야심경 법문이 있겠습니다.
공공불이 색색즉시 공공즉시색 수상행식 역부여시 사리자시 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 무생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형육촉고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문노사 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 무수득고 보리살다의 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 무가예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 반야바라밀다고 느간욕따라 삼막삼보이 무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고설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무지사바.
오늘따라 매서운 날씨에 원근 각지에서 동참해 주신 승왕청 최고위원 그리고 불자 여러분, 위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다시피 석윤보 스님에 이어서 인왕 스님에 이어서 세 번째 소임을 맡게 돼서 막중한 책임을 느낍니다. 바로 저는 이제 4대 승왕임을 명실공한 세계 승왕이 될 만한 분을 이 자리에 모시는 그러한 작업을 하는 쪽으로 저희가 목표를 삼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최고위원 여러분께서 좋은 고견의 재칙을 늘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그동안 나름대로는 2대 인왕 스님께서 국제불교화를 위해서 진력을 하셨습니다만 10개 나라 중 특정 나라 몇 개만 교류가 사실상 있었고 그 외에는 거의 부진했던 그런 걸 저희가 참고해서 10개, 10개 불교 국가권의 승왕도 저희가 청에서 임명을 하고 그리고 국제불교 교류를 활발하게 진행을 하는 가운데 불교가 이 시대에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중대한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 불교도들이 전쟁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에 어떠한 자세로 수행하고 그야말로 상구근의 하화 중생해야 할 것인지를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현판식 그리고 정순담한 사무실 개소를 즈음해서 제가 오늘 특별한 회의 내용보다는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목적하고 있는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정관이 있습니다만 그 정관이 이 시대에 필요한 그러한 정관으로 다시 골격이 갖춰질 수 있도록 일부 개정을 하고요. 그리고 최고위원들 중에 약 6분이 결연된 이분들에 대한 재추대 또는 신임 최고위원을 모시는 그러한 과정, 그리고 운영위원회를 신설해서 보다 활성화된 국내에서 어쩌면 세계 밖으로 나가서라도 한국 세계 승왕청이 승왕청다운 그러한 불교도들의 단체라고 하는 그런 기틀이 짜여질 수 있도록 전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마련해 주시고 또 오늘 법환식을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세계불교 승왕청에 계신 연화 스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총재님, 그리고 최고위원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소생이 이 승왕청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세계 불교 승왕님과 한국 불교 승왕님 두 분을 모시고 또 최고위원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 쓴 데 대해서 대단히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는 우리 승왕은 이제 오래됐죠. 우리 국장님이 하신 지 오래됐는데 다시 이제 인왕 큰 스님이 이제 열반하시고 나서 대를 잇는 분이 이제 연화 우리 큰 스님이 이제 대를 이어나가시는데, 우리가 그 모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 이게 서로가 각 종단의 큰 스님들만 최고위원으로 오셨는데 여기서 서로가 하심으로 평등심으로서 서로가 이해를 많이 하시고 우리 승왕님을 모시고 여법하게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그 시스템이 되길 바라면서 제가 부처님 법원을 하겠습니다. 나무타사 바가와도 이리와다는 부처님과 아라한님과 불보살님한테 기하는 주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각기 가정과 소원성취를 이루시고 올해 정년에 건강하시고 복을 받으시고 우리 승왕님을 잘 모시고 여러분들이 신도분들이 잘하시면 여러분들 가정에 광명빛과 소원설치 이루시는 인도 법원으로 하겠습니다. 붓다 사라나 하조미 담도 사라나차미 당강나라나 아조미 가떼가떼 바라가떼 바라등가떼 보리수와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등아제 무지 사바.
오미타바하. 건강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 세계승왕청 현판식에 동참하여 주신 우리 대덕 큰 스님과 각 종단 불가위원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 세계승왕청 초창기부터 제가 같이 해왔습니다. 첫째 우리 1대 서경보 스님, 2대 인왕 큰 스님, 3대 연화 큰 스님이 지금 역임하고 계시는데, 우리 세계승왕청이 앞으로 한국 불교의 선구자가 되어 우리 여기 계신 모든 스님들의 진심으로 협조하여 주시고, 우리 연화 큰 스님, 국내 승왕 대봉 큰 스님을 필두로 하여 우리 한국에서 법을 포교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우리 연화 큰 스님은 중국이나 세계 불교 포교를 많이 하셨습니다. 저와 같이 동참을 하고 했는데 우리 큰 스님이 앞으로 좋은 일을 많이 하실 겁니다. 우리 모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대 승왕청 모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저도 참석하게 되는데 다 여러분과 다 함께 우리나라 승왕청이 세계에서 이렇게 만반의 이름 나도록 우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려야 되겠습니다. 또 승왕청 스님은 전세계도 큰 스님이었고 또 지금 이 자리에 승왕청에 모신 거는 지금 험난한 지금 세계도 시끄럽고 우리나라도 시끄럽습니다. 어려울 때 영웅이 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승왕청 큰 연화 스님이 그 일을 원래 맡아가지고 하실 걸로 믿고 저희들은 이름을 남기기 위해서 뒷받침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심동체돼 가지고, 예? 한 마음이 항상 청정하면은 연꽃이 어디를 가더라도 만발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을 사심 없이 또 성황님을 비롯해서 일심정성으로 이 빛나는 우리나라가 불교에 빛나는 그러한 시대가 올 걸로 믿고 이것으로 인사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큰 스님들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앞으로 승왕이 중앙청이 무궁한 발전을 하셔서 우리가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무튼 고르지 못한 날씨에 이렇게 많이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오늘같이 좋은 날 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저는 이 소승은 일심인 하나밖에 없는 내 마음을 다스리는 인간이 되라는 슬로건을 걸고 머리를 깎고 승의 길을 왔습니다. 그 참 어렵습니다. 항상 언제 어디서나 옛말이 있죠. 벙어리 3년, 귀머거리 3년, 장인 3년이면 시집살이를 면한다고. 우리 스님들 역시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보고 듣는 게 너무너무 많아서 내 마음을 내가 다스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더러 있을 겁니다만 항상 언제 어디서나 늘 내 마음을 내가 다스리는 올 한 해가 되고 항상 우리 스님들이 앞날에 무궁한 발전과 영광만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런데 참석도 안 하다가 참석했더니 뭐 어느 분이 어느 분인지도 몰랐고 총재님 비롯해야 또 연합 선생님 만나 뵙게 되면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뭐 아무쪼록 뒷받침하는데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입니다. 차가운 날씨에 원거리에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이 큰스님, 또 총재이신 상덕스님, 제3대 세계불교 승왕이신 연화스님 감사드립니다. 초대 법왕이신 서경보 존자님께서 이 법왕으로 계시면서 세계를 평화를 이루자고 슬로건을 걸고 많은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동안에 그 뒤를 이어서 인왕 큰 스님, 다음에 연화 스님께서 이 세계 승왕으로 추대되셔서 이 앞으로 국내를 물론 국제까지 우리 평화를 위해서 힘써 주실 것을 간곡히 이 소송 기원드리면서 항상 건강과 모든 일에 발전이시기를 간곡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 원근 각지에서 먼 길을 마다 않고 멀리서 오신 대덕 큰스님과 사부대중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제 아래까지만 해도 이렇게 참 날씨가 매섭더니만 오늘 우리 참 미륵산 밑에 용화사 세계불교 승왕청 현판식을 갖다 다 한다고 하니까 날씨까지도 감동을 했는 모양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승왕청이 많은 발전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또 많은 힘은 안 되지만 뒤에서나마 마음적으로라도 열심히 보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젊은 나이에 승왕청의 최고위원 돼가지고 앞으로 연화 스님이나 대구 큰 스님의 대의 받침이 되어 우리 한국불교 승왕청이 더욱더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하겠습니다. 젊은 나이에 열심히 뛰어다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참 뜻깊은 이 자리에 소승이 같이 동참하게 돼서 무엇보다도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조금 늦게 출발하는 바람에 좀 늦게 도착해서 그냥 부지런히 도량을 한번 돌아봤는데, 우리 미륵산 밑에 용화사가 너무나 좋은 자리에 자리 잡았고 거기에 승왕청 현판식을 거행하게 돼서 아마 우리 승왕님을 비롯해서 최고위원들의 힘을 합치게 되면은 우리 불국정토를 이루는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또 세계적인 그러한 불국 정토를 포교하는 데 있어서 무한한 아주 발전이 있겠다 하는 그런 내 개인적인 그런 소신을 가졌습니다. 저도 소승도 미력하나마 우리 승왕님을 좀 크게 받들어서 우리 승왕님이 운영하시는 승왕청의 최고위원 및 그 승왕청의 모든 일에 동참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큰 스님들 정의는 우리가 다 대부분 세납도 오래되셨고 법납들도 다 많이 되셨기 때문에 첫째 건강에 유의하시고 신도 포교에 유념하실 때 건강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건강에 유념하시고 아무쪼록 정의는 무한한 발전이 있는 그런 큰 종단들이 되도록 간절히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금일 상황세계 동안법회에 현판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 큰 스님들과 저를 같이 동행해주는 이 자리에서 금일은 금일에 저도 항상 많은 불자 우리 스님들에게 많은 것을 많이 제가 배웠습니다. 보고 듣고 느끼고 앞으로 많은 것을 실천하기를 좀 마음속에 깊이 담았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 이 법회에 모이신 우리 여러 큰 스님들과 모두 다 일치하게 신도 일체 가정을 많은 불자분들에게 좋은 우리가 인연을 남기고 앞으로 불자분들이 많은 우리 불교협회에 오시기를 기원하면서 2017년 네, 병신년에 좋은 날과 좋은 일과 광명하게 가정에 끼치시기를 저는 기원합니다. 큰 분은 시원하게.
네, 자, 오늘 우리 승왕청 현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우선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현판식이 굉장히 큰 행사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최고위원들 모시고 이렇게 하니까 박수 한번 쳐보세요. 크게. 박수가 무지하게 작아요, 여태. 한 번도 큰 박수가 안 나와. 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승왕 성화께서, 승왕을 이제 성화라고 불러드린 겁니다. 승왕 성화께서 우리 최고위원들님께 가사와 장삼을 이렇게 하사를 하시겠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휘장은 지금 현재 한국불교 조계종에서 대종사의 주청을 받으신 분들에게 순금 휘장, 쉽게 풀어 말씀드리면 메달 같은 겁니다. 읽어드리면 세계불교승왕청 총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 서경도 스님을 대를 해서 인왕 스님을 해서 우리 연화 큰 스님이 승황되시고 오늘 현판식을 하신 거는 전생 세세생생에 공덕을 많이 쌓고 돌고 돌아서 육도인 외에 아무나 승왕되고 아무나 큰 스님 되는 거 아니에요. 전 우리 그 연화 큰 스님이 속가에서도 좀 내가 사돈의 팔촌 돼요. 또 전생에 중국의 큰 스님으로 같이 근무도 했고 또 도반으로 지냈고 그리고 또 금생에는 또 한국에 태어나서 또 이렇게 만났어요. 세세생생 보살도. 우리가 또 여기서 만났으니 얼마나 좋아요. 저는 뭐라고 그래? 삼천살이라고. 근데 우리 연화 스님하고 나 만난 게 오늘 이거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 주에서만이 아니라 이건 하늘의 뜻, 하늘의 문을 열고 팔방의 문을 열고 지하의 문을 열어서 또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오미도바하 고맙습니다.
아니.
다음은 한국 성황님입니다. 이 휘장에는 각 직책마다 직책이 다 새겨져 있습니다.